지난 시간에 남자 사주에 이어 오늘은 여자 사주를 중심으로 혼자 사는 것이 더 좋거나 편안할 수 있는 사주 구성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보려 합니다. 사주는 운명을 결정짓지 않지만 타고난 성향과 인연의 경향성을 알려주는 중요한 길잡이입니다. 과거에는 여자의 삶이 결혼이라는 틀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 여성들은 능력과 자유를 갖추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선택합니다. 결혼을 필수 코스가 아닌 선택지로 보는 여성들이 늘어났죠. 사주학에서는 여자의 배우자 인연과 관계의 양상을 관성과 일지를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이 요소들이 특정 형태로 구성될 때 혼자 사는 삶이 심리적, 환경적으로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사주학적으로 혼자 사는 삶이 더 유리할 수 있는 여자 사주팔자의 구성 요건들을 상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제1부 혼자여도 빛나는 여자 사주팔자의 구성 요건. 첫째, 독립심과 강한 주체성을 상징하는 비겁과다 사주. 비겁은 자신과 같은 기운으로 자립심과 독립심을 의미합니다. 여자의 사주에 비겁이 너무 많으면 자기 주장이 강하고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으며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성향이 뚜렷해집니다. 강한 주체성과 자립심으로 나는 내 삶의 주인이다라는 생각이 강해 배우자에게 기대기보다 스스로 경제적, 정신적으로 독립하려 합니다. 배우자의 간섭이나 조언을 통제나 구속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경쟁과 갈등 심화로 비겁은 배우자를 의미하는 관성과 정면으로 대립하지는 않지만 강한 자존심과 주체성으로 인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주도권 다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배우자 인연의 약화로 특히 비겁 중 겁재가 강하면 자신의 인연을 빼앗아 가려는 경쟁자가 늘어나거나 스스로 배우자를 밀어내는 경향이 생겨 결혼 생활의 유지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사주의 여성은 혼자서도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둘째, 자유로운 표현과 관성인 배우자를 극하는 식상 발달 사주. 여자의 사주에서 식상은 자신의 표현력, 재능, 자녀를 의미하지만 동시에 배우자를 상징하는 관성을 극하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식상이 발달하면 결혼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유분방한 성향과 구속 회피로 창의적이고 활동적이며 자유로운 영혼을 가졌습니다. 획일적인 결혼 생활의 틀이나 배우자의 통제에 강하게 반발하며 자신의 삶의 방식을 고수하려 합니다. 배우자, 극의 경향으로 특히 상관이 강하면 남편의 권위나 입지를 손상시키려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배우자를 비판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생겨 부부 관계에 지속적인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애정 집중으로 식상은 자녀를 의미하기 때문에 결혼하더라도 배우자보다는 자녀에게 더 많은 애정과 관심을 쏟는 경향이 있어 배우자와의 정서적 거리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사주의 여성은 자신의 재능을 펼치고 독립적인 활동을 할 때 가장 큰 만족을 느끼며 결혼보다는 싱글 라이프가 자신의 성향에 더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셋째, 내면 집중과 관계의 소극성을 나타내는 인성과다 사주. 인성은 지혜, 학문, 사색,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인성이 너무 많으면 생각이 깊고 내성적인 성향을 가지며 지나치면 현실 감각이 둔화되고 관계에 소극적이 될 수 있습니다. 깊은 사색과 고독 선호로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정신적인 안정과 만족을 얻습니다. 타인과의 감정 교류나 복잡한 인간관계보다는 내면의 세계에 집중하는 것을 편안하게 느낍니다. 배우자와의 정서적 거리로 결혼을 하더라도 배우자와의 활발한 소통이나 정서적 교류에 서툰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표현하기 어려워하고 배우자에게 의존하면서도 실제로는 거리를 두려워합니다. 게으름 또는 현실 둔감으로 지나친 인성. 특히 편인은 행동보다는 생각을 앞세워 현실적인 문제 해결에 소극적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배우자와의 공동생활에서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주의 여성은 혼자서 충분히 지적인 만족을 얻고 내면의 평화를 누릴 수 있어 결혼으로 인한 복잡한 감정 노동을 피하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넷째, 배우자 인연이 약한 무관성 또는 약한 관성 사주. 여자의 사주에서 관성인 정관, 편관은 남편, 직장, 명예를 의미하는 가장 중요한 글자입니다. 이 글자가 아예 없거나 있더라도 매우 약하고 힘을 받지 못하면 배우자와의 인연이 약해지기 쉽습니다. 결혼의 필요성 부재로 관성이 없거나 약하면 남성이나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에 대한 필요성이나 절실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자신의 삶에 집중하며 자유롭게 사는 것에 만족합니다. 인연의 불안정성으로 인연이 찾아와도 배우자의 능력이 부족하거나 관계가 오래 지속되지 못하고 헤어지는 경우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결혼이 늦어지거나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한 독립성 추구로 사회적인 규범이나 남편의 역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명예나 직업을 스스로 개척하려는 성향이 강해집니다. 이러한 사주를 가진 여성은 주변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결혼보다는 자신의 커리어나 독립적인 삶을 추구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배우자 궁의 불안정 및 고립. 일지는 배우자 궁으로 배우자와의 관계의 양상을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불안정하면 결혼 생활이 원만하지 못하고 혼자 사는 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지 비겁은 배우자 자리에 나와 같은 기운, 즉 경쟁자나 동료가 앉아있는 형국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주도권 다툼이 일어나기 쉽고 배우자와의 관계가 소원해지거나 배우자에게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지 식상은 배우자를 극하는 식상이 일지에 있으면 배우자 자리에 앉은 남편의 기운을 약하게 만듭니다. 배우자를 무시하거나 통제하려 하는 경향이 생겨 부부 갈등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형충파해로 일지가 다른 지지와 충돌하거나 깨지는 관계를 맺고 있다면 배우자와의 관계에 잦은 갈등, 이별, 변동이 생겨 안정적인 결혼 생활이 어렵습니다. 결국 스스로 관계를 정리하고 혼자 지내는 쪽을 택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 자리가 공망으로 일지가 공망에 해당하면 배우자 자리가 비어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배우자와의 인연이 약하고 배우자에게 애착을 느끼기 어렵거나 배우자가 있어도 없는 듯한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제2부 실제 사례 분석. 뛰어난 능력의 독신 여성 L씨의 사주 이야기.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여성 사주에서 이러한 구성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40대 초반의 독신 여성 L씨의 이야기입니다. L씨는 국내 굴지의 대기업 임원으로 승진할 만큼 뛰어난 능력을 가진 커리어 우먼입니다. 늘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치며 경제적으로 완벽하게 독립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연애 경험은 있었지만 결혼까지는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40대가 되자 주변의 압박으로 결혼을 고민하게 되었고 사주 상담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L씨의 사주는 신유일주였습니다. 일지 배우자 궁에 비견의 기운인 유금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고 월간에도 겁재인 경금이 투출되어 비겁이 매우 강한 사주였습니다. 이는 곧 L씨의 주체성과 독립심이 극도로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결정적인 것은 L씨의 사주에는 관성 남편이 전혀 없는 무관성 사주였습니다.
남편을 의미하는 기운이 없으니 L씨는 태어날 때부터 남성에 대한 강한 끌림이나 결혼에 대한 절실함을 느끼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L씨의 경우 강한 비겁주체성과 무관성 남편 인연 부재의 조합이 특징이었습니다. 비겁의 기운이 너무 강해 남성이 다가와도 L씨의 강한 자아에 눌려 관계를 지속하기 어려웠고 L씨 스스로도 남성에게 기대거나 의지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상담 당시 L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들은 제가 너무 강하고 제가 스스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해서 힘들다고 했어요. 솔직히 저도 남자가 제 인생에 꼭 필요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어요. 혼자 사는 게 일이든 취미든 훨씬 편하고 자유로워요. L씨의 강한 비겁은 자신의 일을 상징하는 식상을 생조하여 L씨는 직장이나 사회활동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부을 수 있었습니다. 결혼을 통해 가정에 묶이기보다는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치는 독립적인 삶이 사주의 기운을 가장 잘 활용하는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L씨는 억지로 결혼을 서두르기보다는 자신의 강한 독립성과 능력을 바탕으로 혼자서도 외롭지 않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의 사주는 독신이 불운이 아니라 독신이 가장 주체적인 삶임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혼자 사는 것이 더 편안할 수 있는 여자 사주의 구성 요건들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사주가 이러한 경향을 보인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사주는 경향성을 알려줄 뿐 우리는 운명의 주체입니다. 이러한 사주를 가진 여성들을 위한 대처법과 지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독립성을 인정하고 활용하기로 강한 비겁이나 식상 기운을 억지로 꺾으려 하지 말고 사회적인 성공이나 전문 분야에서 마음껏 발휘하십시오. 넘치는 에너지를 일이 아닌 취미나 봉사에 쏟아 관계에서의 마찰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배우자 궁의 약점을 보완하는 만남으로 관성이 약하거나 배우자 궁에 문제가 있다면 억지로 완벽한 배우자를 찾기보다 떨어져 지내거나 각자의 영역을 존중하는 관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 부부, 사실혼 관계 등 전통적이지 않은 형태의 관계가 오히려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셋째, 감정적 소통 능력 기르기로 인성 과다나 비겁 과다로 인해 감정 표현에 서툴다면 의도적으로 배우자와 공감하고 소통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고 배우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려는 노력이 관계의 질을 높입니다. 넷째, 혼자 사는 삶을 풍요롭게 가꾸기로 사주가 독립을 지향한다면 결혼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혼자서도 만족스러운 삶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탄탄한 경제력과 다양한 취미, 폭넓은 인간관계를 통해 고독이 아닌 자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사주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해하는 도구입니다. 자신의 타고난 기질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삶의 형태를 주체적으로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삶의 태도입니다. 이 영상이 자신의 삶과 인연에 대해 깊이 있게 성찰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